안녕하세요, 인생편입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분명 인서울 편입 합격이 간절하신 분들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격률을 1%라도 높일 수 있을지 고민이실 텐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의 합격률을 10% 이상 올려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4년간 1000명 이상의 편준생분들과 상담을 해왔고 수많은 합격생들을 만들어왔습니다. 상담을 하면서 얻은 편입영어 공부법 관련 노하우를 전부 녹인 영상이고요. 광고 일절 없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을 합격으로 이끌어줄 거예요. 꼭 끝까지 보세요. 단어가 중요하다는 말은 귀가 닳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런 문제가 자주 출제돼요. 이 사진은 건국대학교 2022년도 기출인데요. 보시다시피 단어 뜻만 알아도 풀이가 가능하거든요. 다만 문맥상 단어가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예문을 통해 외우는 습관이 필요해요. 그러면 외우는 방법에 대해 고민이 생기실 텐데요. 단어는 무조건 짧게 자주 보는 게 효율적이에요. 단어만 두세 시간 들여다본다고 해도 절대 그만큼 효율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1시간, 1시간, 1시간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랑 3시간 연달아 보는 거랑 효율은 전자가 압도적이라는 거죠. 학생들 보면 보통 한 번에 단어를 다 외우려고 하거든요. 그렇게는 불가능해요. 단어는 단기간에 외워지지 않아요. 이걸 알고 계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하루 동안 외웠던 단어들은 꼭 자기 전에 테스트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모르는 단어를 파악할 수 있어요. 예전에 EBS에서 본 실험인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암기력이 좋은 게 아니에요. 본인이 얼마만큼 외웠는지 파악하는 거를 잘한다고 합니다. 즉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셀프 테스트는 반드시 필요해요. 귀찮다고 넘겨버리면 안 됩니다. 사실 이것도 단어장을 매일 프린트해서 시험을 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단어 시험지 파일이 필요하실 텐데 여러분들을 위해 무료로 공유해드릴게요. 방법은 인생편입 구독하고 플러스 친구로 캡처 사진 보내주시면 되고, 이거 그냥 프린트해놓고 매일 데이 2개에서 4개씩 시험 보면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시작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유의어, 동의어까지 암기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예요. 막 단어를 몇 개를 외워야 하고 몇 회독을 해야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자주 볼 수 있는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따라서 매일 내가 몇 개씩 외우고 몇 시에 시험 보겠다, 최소한 이 정도는 정하고 암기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이과생분들은 이렇게 단순 암기에 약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들은 어원을 통해 외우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단어장은 MD 33,000 추천드립니다. 독해는 가장 중점을 두고 공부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편입영어에서 독해가 차지하는 비중은 적게는 25%에서 많게는 100% 육박하는데요. 독해는 매일 일정한 양을 꾸준히 보면서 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한 파트예요. 조그만 양, 하루에 한두 지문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쉬운 내용을 간과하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간혹 독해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에 쉬운 걸 틀리면 아, 이거 아는 건데 실수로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당연히 모르는 거죠. 이런 실수를 완벽히 틀어 막아야 합니다. 그래야 점수가 오르는 과목이에요. 따라서 쉬운 문제들도 따로 오답 노트를 정리해두거나 체크해놓고 한 번 더 복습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사와 배경 지식을 알고 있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들도 대거 출제되어요. 따라서 인강이나 학원에서 제공하는 시사 및 배경 지식도 시험 전까지 꼭 놓지 말고 가져가세요. 논리는 재해석이 관건입니다. 일단 해석을 한 다음 글쓴이와 출제자의 의도까지 파악하여 문제풀이를 해야 하는데요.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깊게 풀기에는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논리는 스킬적인 부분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역추론, 간소화 등의 방법이 있는데 이건 강의하시는 교수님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를 본인 것으로 체화하시면 되어요. 그리고 공부하시면서 느끼겠지만 논리도 결국은 해석이에요. 일단 장문의 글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그래야 문제에 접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휘, 독해, 문법 등 모든 역량을 끌어모아야 하는 파트예요. 다음으로 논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접속사인데요. 접속사 하나로 정답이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접속사가 모든 스킬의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독해랑 똑같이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하고, 특히 논리 파트 공부하시다 보면 보이지 않는 벽이 있다고 느껴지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워낙 복합적인 지식을 요구해서 그런 건데 어렵고 힘들수록 부딪혀야 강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주세요. 문법은 나오는 것만 공부하세요. 출제 비중이 생각보다 적어요. 학교당 5문제 내외로 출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개념서 한 권을 정해서 회독하거나 듣고 있는 인강이 있다면 그 선생님 파트를 쭉 따라간 다음 내용을 단권화시켜야 합니다. 문법도 결국엔 암기예요. 외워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단어처럼 수시로 반복적으로 보는 게 효율적이에요. 또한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게 문법이라서 출제 비중이 낮다고 해서 마냥 버리면 안 되는 파트예요. 편입 영어는 학교마다 문제를 내는 유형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학교들이 많아요. 영어 기출을 풀고 목표하는 학교의 기출 유형, 모르는 어휘, 반복적으로 나오는 문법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보세요. 기출에서 중요한 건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내가 어느 부분을 알고 어느 부분을 모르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오답노트를 활용하는 것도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편입 영어는 계단식으로 점수가 올라요. 즉 노력한 만큼 바로 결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반드시 고비가 찾아올 거예요. 이때를 최대한 유연하게 넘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절대 도중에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달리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딱 1년만 고생하시면 반드시 합격으로 되돌아올 거라 장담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인서울 편입 합격까지 이전보다 훨씬 더 가까워지셨을 거예요. 그대로 100% 적용하기에는 힘들 수 있지만 공부하시다가 이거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었는데 라고 떠올리기만 하셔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본 모든 분들이 합격하시길 바라고요. 건투를 빕니다. 지금까지 인생편입이었습니다.